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전시 마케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시 마케팅 절차는 크게는 첫 번째, 전시회 참가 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전시회를 참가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부스 장치도 하고, 그 다음에 판매 목표를 설정을 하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죠? 자, 오늘은 전시품 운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전시품 운송하는 거는 크게는 두 가지예요. 핸드캐리로 들고 나가겠느냐, 아니면 배나 비행기로 비행기에 선적을 해서 전시장에 보내고 전시국에서 수입 통관을 거쳐가지고 물건을 찾아서 전시를 하겠느냐, 두 가지라는 거죠. 다시요. 하나는 핸드캐리, 많지 않을 때는 그냥 들고 나가시면 돼요. 들고 나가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기계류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때는 배를 보내야 되겠죠. 배를 보내서 현지에서 수입 통관하고, 그 다음에 찾아서 그 다음에 전시장에 갔다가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시품 운송 절차를 보시면은요. 우선 전시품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운송할 물품, 그래서 첫 번째 전시품, 물품이 되겠죠. 그 다음에 홍보물 같은 경우에 카탈로그, 종이 카탈로그 같은 것들 무겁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근데 사실은요, 요새 이 카탈로그 그렇게 아주 복잡한 그런 기계나 이런 거, 장치 이런 것들 아니면 사실은 카탈로그 잘 만들질 않더라고요. 일반적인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파일로 갖고 가셔가지고 필요할 경우에 몇 부 그냥 인쇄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파일로 그냥 전달해 주면 되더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기념품이 좀 있겠죠. 그렇죠? 기념품. 그래서 대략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00원, 2,000원 되는 거. 가능하면 한국적인 느낌이 있는 것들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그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도 그렇고, 저희 이렇게 한국적 느낌이 나는 이렇게 주머니 같은 거, 주머니 같은 거. 뭔지 아시겠어요? 예. 저기 남대문이나 이런 데 가면 그런 거 많이 팔거든요. 예. 근데 그때 남대문 가면 또 파는 도매시장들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면 좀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한 1, 2만 원대, 그러니까 좀 중요한 바이어다 생각하면 한 1, 2만 원대 이렇게 걸개 같은 거, 이런 것들, 그죠? 예, 그런 것들. 간단한 사탕이나 아니면 초콜릿이나 보니까 인삼 캔디 이런 것들 많이 가져가더라고요. 인삼 캔디 같은 경우에.
근데 인삼 캔디는 인삼 냄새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죠. 예. 근데 제 경험상, 예, 유럽이 됐든 미국이 됐든 일본이 됐든 중국이 됐든 처음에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익숙지가 않으니까 처음에는 좀 이렇게 하다가 옆에 가가지고 아, 이거 저기 어쨌든 좋은 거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알아듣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먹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소모품 잘 가져가셔야 되겠죠. 사무용품, 소모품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예, 하다못해 뭐 볼펜, 뭐 그 다음에 뭐 메모지라든지, 그 다음에 상담일지 중요하죠. 상담일지 꼭 갖고 가셔야죠. 상담일지 같은 거 잘 만들어 가시고요. 그 다음에 운송 방법을 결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비행기나 배로 운송할 것이냐, 아니면 핸드 캐리 할 것이냐. 그러니까 비행기나 배로 붙일 것이냐, 아니면 그냥 들고 갈 것이냐, 잘 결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송 관련되는 서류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 핸드 캐리 할 땐 필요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배나 비행기를 붙였다. 그럼 그때는 commercial invoice요. 예, 상업송장, 물품의 명세를 나타내는 거죠. 품목, 수량, 단가, 금액 이렇게 써가지고, 예. 나중에 이게 이제 실제로 통관할 때 과세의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packing list 포장 명세서, 예. 어떻게 포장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BL 선하증권이나 아니면 airway bill. 예, 선하증권이라는 거는 배로 물건을 붙였을 때, 예, 운송장이죠. 그 다음에 airway bill이라는 거는 이건 항공으로 비행기로 물건을 붙였을 때 그 운송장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ATA 까르네. 이 까르네라는 단어는 불어인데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어떤 증서, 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ATA 까르네라는 거는요, 물품 무관세 임시 통과 증명서예요. 이건 뭐냐면 물건을 이렇게 배로 보내거나 했을 때 물건이 크게 되면 아까는 제가 말씀드릴 때 통관하면서 수입 신고하고 세금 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도로 갖고 나오면 환급 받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귀찮잖아요. 아예 그 통관 안 하고 세금 안 내고 부가세도 안 내고 그냥 들어갔다가 그냥 그 물건 그대로 갖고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가 바로 ATA 까르네라는 서류라는 거죠. 이 서류는 어디서 받느냐? 이건 상공회의소에서 받으시면 돼요. 상공회의소에서. 예. 수출보험 들고 그 다음에 예, ATA 까르네 그 담보금 내고 그 다음에 이걸 발급 받으시면 돼요. 온라인으로 신청하셔도 되고요. 직접 방문하셔도 되고 간단해요. 발급받는 방법은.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거를 발급받아가지고 예, 그 저기 그 전시하는 나라에서 만약에 말레이시아다. 그럼 말레이시아에서 세관을 통과할 때 이거를 보여주시면 돼요. 그 대신 중요한 거는, 예, 나중에 전시 끝나고 나올 때 그 물건을 그대로 다 갖고 나오셔야 돼요. 예, 그 목록에 있는 거를, 송장에 있는 걸 그대로 다 갖고 나오셔야지, 하나라도 빠졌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갖고 갔다 그대로 갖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돌아오셔가지고는, 예, 요 까르네에다가 말레이시아에서만 전시해 있다. 그럼 거기서 도장을 찍어주거든요. 예, 그대로, 예, 반출이 됐다. 그러면 그 도장을 받은 요 까르네를 다시, 예, 상공회의소에다 반납을 하셔야 돼요. 예, 반납을 안 하면, 예, 나중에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예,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야 된단 말이죠. 예. 이해가 되시겠죠? 예, 그래서 ATA 까르네, 그냥 까르네 까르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까르네. 그래서 뭐 제 설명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발급받는 데는 좀 무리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상공회의소나 아니 부산이면 부산상공회의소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전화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돼요. 발급받는 절차는 굉장히 간단해요. 예, 너무 간단하니까. 근데 간단하더라도 안 해보셨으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확 닿진 않죠. 그래서 지금은 아, 까르네라는 서류가 있으면 수입지가 아니고 그 전시회 개최국에 들어갈 때, 물건이 들어갈 때, 아, 세금 안 내도 되는구나. 그 대신, 예, 들어갔던 물건 그대로 갖고 나오면 되는구나. 간편하구나. 그쵸? 예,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export insurance 수출보험, 물품에 대한 수출보험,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운송 물품을 반송을 할 때는 대개는요, 한국에 그 전시회 에이전트가 있으면 그쪽에서 알아가지고, 예, 운송업체를 지정을 해가지고, 예, 물건을 받아가지고 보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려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단체 참가할 때 있잖아요. 뭐 코트라나 무역협회나 이런 데 단체를 참가할 때는 그 운송업체를 지정을 해줘요. 그리고 얼마까지는 뭐 몇 킬로 뭐 이렇게 정해가지고 얼마까지는, 예, 운송비도, 예, 그냥 안 받고 그냥 지원해 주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어렵지 않아요. 예, 전시부 운송하는 거는. 그래서 전시부 운송 및 통관 절차 보시면 이건 뭐 보실 것도 없어요. 사실은. 참가업체가 운송업체한테 물건을 보내고, 예, 전시물품을 도착시켜서 세관을 통관하고, 그 다음에 수입지에서 통관을 하고, 그 다음에 운송업체가 보세창고에 넣고 주차장, 그 다음에 전시장 보내주는데, 여러분들 신경 쓸 거 없이 여기서 운송업체한테 한 보내놓으면 그 다음에 전시장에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coughs> 만약에 통관이 만약에 부담스럽다, 세금 내기 싫다, 귀찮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까르네, 까르네, 까르네. 예, 까르푸. 까르푸는 예, 월마트 같은 거죠. 까르푸는 <laughs> 까르네, 까르네, 까르네. 예, 그래서 이걸 받아가지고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운송과 관련돼 가지고는 여러분들 너무 예, 신경 그렇게 많이 안 쓰셔도 되겠다. 다만 운송품 준비를 잘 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정리해 드릴게요. 운송품을 준비를 잘 하자. 빠짐없이. 그래서 중요한 게 전시품, 그 다음에 홍보물, 그 다음에 약간의 기념품, 그 다음에 다과, 그 다음에 소모품, 사무용품 이런 것들 준비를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핸드 캐리 할지 아니면 운송회사를 통해서 보낼지. 운송회사를 통해서 보낼 때 그때도 까르네를 미리 발급받아서 예, 무통관 예, 해서 물건을 받을지 아니면 서류들을 준비해서 세금 냈다가 나중에 환급 받을지, 그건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전시품 운송에 대해서 까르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치도록 할게요.